방이 있을 때가 있어. 그냥 눌러. 애들이다. 아까 그 신생아실 같은데? 아닌가? 이게 좀 큰 애들인 것 같기도 하다. 뭐야? 눈 감는다 또. 이걸 보기 위해서 온 거야? 저 자식 봐. 야, 일로 와봐. 이 새끼 도망가. 아이씨. 쫓아갈 수가 없네. 그럼 일단 다시 가보자고. 달려 달려 달려. 저 봐. 저 자식 봐. 너 어디가? 옘마. 뭔가 안아줬더니 저장을 했어. 도전과제 달성. 사랑으로. 사랑으로. 여기 가는 길이 또 있네. 어두운 곳에 손을 내밀어 밝혀주리라. 오예. 야, 이 새끼들아, 잡아 거기서. 뭔가 이상해. 어? 그냥 짐이야? 아, 어디 높은 데서 떨어져야 될 것 같은데? 아, 여기다, 여기, 여기, 여기. 왜 키가 안 닿아요? Come on, come on. 근데 이거 그냥 밀면 밀릴 것 같은데? 그러네. 딱 가기 전에. 침대? 무슨 소리야? 열쇠, 저 열쇠 있다. 내가 봤을 때 저 열쇠를 먹어야 돼, 우리는. 닌자. Like a ninja. 먹어. 이걸 집어야 되네? 그렇게 하고 다시 침대로. 폭신하게. 다시 또 집어. 이거 밑으로 떨어지니까 열쇠를 놓치는 디테일. 왠지 이 방에 들어가면 이 열쇠를 쓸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네. 근데 이걸 어떻게 들고 가지? 점프 되나? 점프 안 돼. 아, 이게 던질 수 있구나. 오케이, 가서 던지자. 던져! 오케이. <laughs> 아, 귀엽다, 야.
오케이, 좋았어. 호기심 때문에 가봤던 곳인데 그게 해결책이었군. Monkey. Hello, Mr. Monkey. 깨트려. 이걸 어떻게 키지? 이 몽키가 해답인가? 야. <laughs> 좀 더 가까이에서. 알았어. 하이야! 됐어! 이렇게. 이 튜토리얼 진짜 일부러 저런 튜토리얼을 그 분위기에 방해되니까 UI를 제거하려고 이렇게 한 건 알겠는데 좀 헤매게 되네. 근데 다행히 너무 많이 헤매는 건 아니어서 다행. 이것도 한 번 더 재활용해야 되겠구만. 자, 가자. 하나, 둘, 빠샤! 그렇지. 숨어있어. 왠지 느낌 이상해. 빨리 일로와. 숨어있어, 숨어있어, 숨어있어. 들어가있어. 느낌 이상해. 어디까지 내려가? 응? 아무것도 없나? 좋아. 응? 자, 잡어. 이 잡히는 게 있고 안 잡히는 게 있어. 저 문을 뜯어주고 싶은데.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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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어, 뭐야? 독가스? 천식? 배고파? 또? 또 배고픈가 봐, 얘. 어, 배고파. 죽는 거 아니야? 아사. 아사도 있어. 그, 죽는 것 중에. 빨리, 빨리 살려. 살려, 살려. 어, 뭐야. 쥐라도 잡아먹어야 되나? 어, 죽나? 죽나? 이거 진짜 죽는 거야? 저 쥐고기라도 먹어. 어, 저기 덫에 있는 저거 먹어야 되나 보다. 도대체 정체가 뭐길래 저걸 막 먹냐? 먹어, 먹어. 아, 무섭다. 내가 나쁜 놈 아니야? 오오오오!
뭐요? 쥐를 잡으려고 하는 게 나를 잡으려고 한 거야? 팔 긴 것 봐. 긴팔 원숭이. 저 갇혀있는 것들 다 뭐요? 야, 이거 떨어뜨려, 떨어뜨려. 그렇지. 짜이새끼야, 짜이새끼야, 에이새끼야. 아유, 됐다. 이제 그렇게 할 것 같았어. 나의 왕께서 명하신다. 이 따주지 못하나 애들? 헤. 느낌이 있어 이거. 바닥에 긁힌 자국 있지? 힌트는 이렇게 주는 거야. 세련되게 잘 만들었네. 자, 올라가, 올라가. 그렇지. 헤이! 에, 됐다. 시간제야 혹시? 그러네. 기다려봐. 여기를 한번 먼저 가보고. 어? 여기 못 가니? 아, 갈 수 있다. 여긴 그냥 낭떨어진데? 저게 등불이 체크포인트가 아니라 뭔가 게임에 관련된 어떤 요소인 것 같아. 이쪽으로도 올라가지네? 점프가 안 돼. 아, 이 속으로 들어온 거야, 이게? 올라가. 못 올라가네? 허. 헤이짜. 헤이짜. 올라갔다. 헤이짜! 근데 뭐 여기는 뭐 없는 것 같고. 저거 하나 땡겨서 한번 잘 살아보자. 자, 다 올리면 달릴게요. 자, 둘, 셋! 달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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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안녕하세요. 아, 아직 안 갔어요? 나 간 줄 알았네.
이게 진짜 운동을 할 수 있니 혹시? 아, 역시 그러네. 야, 참 일찍 알려준다 임마 씨. 자, 갔다. 이거 완전 액션 게임. 아, 달려 달려 달려! 됐다. 반동. 공간 중에 반동한다. 반동은 좌우 반동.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 이거? 어디로 갑니까? 으씨. 아, 이거 사다리입니까? 맞습니까? 깔려 죽을 것 같아서 사실 저도 좀 걱정 좀 했습니다. 점프! 왜 또 바닥 무너질 것 같은 이런 소리가 나는겨? 자, 밑으로. 떨어졌다. 자물쇠. 자물쇠를 보면 따고 싶어지는 게, 뭐야? 뭐야, 쟤. 자, 하반신이 없어. 뒤를 뭘, 냄새 맡는다, 얘. 냄새 맡아, 냄새. 오. 아, 도망쳐, 도망쳐. 얘 냄새를 맡네, 얘가. 아! 아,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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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들어가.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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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이씨, 온다, 온다, 온다. 어떻게? 간다. 숨어 있으니까 가. 어이, 뭐. 간다, 간다. 나한테 별로 관심이 없나봐. 끝까지 안 따라붙네. 자, 그럼 나 빨리 도망쳐야지. 자, 껴둬. 돌려. 돌려. 그렇지. 돌려. 돌려. 아, 돌려, 돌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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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ck the shit! 죽었어. 야, 날 이렇게 속이네? 야, 이거 기발하게 죽인다, 자꾸, 사람을. 얘 뭐. 하반신이 없는 게 아니라 다리가 짧은 거구나. 이번엔 좀 일찍 뛰어야 되겠어. 문이 조금만 열리면 후루룩 뛰어가지고. 귀엽죠. 저도 귀엽다고 생각했어. 자, 대충 어차피 이게 프로그램이라서 이게 정해진 이벤트가 있단 말이야.
자, 문이 딱 저쯤 열리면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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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샥! 그렇지! 아, 멋있어요! 이렇게 갈 거야. 어, 뭐야, 어, 뭐야. 먹어, 먹어. 먹는 거 아니야? 손 내려오면, 오, 그러게. 손 내려오면 진짜 무섭겠네요. 어휴, 무슨 신발이 이렇게 많어, 여기 이런 신발. 어휴, 봐. 어휴, 기분 묘해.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이런 씨. 자, 여기서 달려서 달려서 점프다! 오! <laughs> 저쪽에서 온다! 저쪽에서 온다! 어! 야, 이거 사람의 의표를 찌르는 그런 저게 있네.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는 이렇게 뛰어야 돼, 이렇게! 아니, 이쪽에서 오네 또? 야, 이거 랜덤이야? 대박, 씨. 저 가방까지 갑니다. 자, 저 가방까지 가요. 아라차차차차차차. 아우, 왔다. 저기서 온다, 저기서 온다. 빨리 가면 돼, 빨리 가면 돼, 빨리 가면 돼, 빨리 가면 돼, 빨리 가면 돼. 저 절컥하는 저 연출 아주 그냥 파이어 에그가 그냥 오그라들 것 같아요. 왜 또 문 닫혀? 나 문 닫으라고 안 했거든? 응, 아까 나 왔던 길이다. 오, what? 야, shit the fuck! 야, 쫙! 슬라이딩, 그렇지! 달려! 오, what? 야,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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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살려줘! 아! 오, 저기, 저기, 숨어, 숨어, 숨어. 숨어. 어! 문 닫았어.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아, 이거 어떡해? 아, 어떡해? 아, 어떡해? <laughs> 뭐 방법이 생각이 안 나. 아이고, 아저씨 얼굴 봐.
쟤 쫓아가, 쫓아가, 쫓아가. 그렇지. 빨리, 빨리 가자. 도망간 거야. 됐나? 또 왜 문이 또 닫혀. 또 원숭이 새끼 여기 있네. 못생김? 왜 못생겼다고 이렇게 차별하시나요? 아니, 차별금지법 모르세요? <laughs> 이거는 뭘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어? 어딘가 스위치가 있는 지금 시츄에이션? 어디로 가야 하는 시츄에이션? 오우씨, 못 끌어 이게. 기울어져서 그런가? 안 끌어져. 이게 다야? 마룻바닥이 이렇게는 밀어지는데, 그럼 여기가, 오우, what the! 깜놀리우스. 도망친다. 도망쳐. 오, 아저씨 봐. 갑자기 팔 확, 팔 확 이렇게 하진 않겠지? 어떻게 죽을까? 한번 죽을 것 같긴 한데 느낌이 안 좋다. 막혔어. 저쪽 길인가 봐. 안쪽. 아저씨 숨소리 봐. 엄청 거칠어. 내 거친 생각과. 이쪽이 아닌가 보다. 이거 또 여기 또 있네. 어떻게 가야 돼? 갈 수 있는 방법을 모르겠어. 아, 아저씨가 왔을 때 나 저쪽에서 올라가는 거였어, 설마? 두근두근 하는데? 여기가 올라가는 길이다. 지금 보니까. 잘 봐. 달릴 거야, 그냥. 오케이, 이렇게. 아, 쉣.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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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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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이거 죽는 게 재밌냐? <laughs> 게임이 죽는 게 재밌어. <laughs> 진짜 웃기네. 자, 빨리, 빨리. 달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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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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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그렇지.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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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아저씨, 팔이 아무리 길어도 여기까지는 못 오지. 이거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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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씨. 이거 머리 위로 떨어뜨리고 싶다, 이거. 아저씨 문 열고 나갔어. 지금 가택 무단 침입해놓고 내가 지금 아저씨를 더 미워하고 있어. 이러면 안 되는데. 오, 막 쫓아오나봐. 뭐 울리는 소리 들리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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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여기 다 부셔놨어, 여길. 밀면 되나, 여기? 오! 달려야 될 것 같아, 이거 달려야 될 것 같아. 쫓아온다. 얘 쫓아온다. 뭐, 이거 어디. 야, 이거, 이야, 빠샤! 이야, 빠샤! 그렇지. 달려, 달려. 아니, 그거 잡지 마, 그거 잡지 마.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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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아! 아, 엄마! 됐나? 안 쫓아온다. 자, 이거 문틈 들어가. 그렇지. 자, 문 열어. Open the door. 이게 아닌가 봐. 올라가야 되나 봐, 이렇게. 피아노. 오우씨, 저 왜 피아노를 저렇게 이게 불 붙일 수 있다, 초에. 아, 이 피아노가 이쪽으로 왔을 때 타는 순간 징 하겠지? 에이씨! 안 했다. 역시 난 사일런트 닌자. 이야! 빠샤! 느낌, 아저씨. 아저씨 숨소리 완전 이거 자다가 생각나게 생겼는데. 또 냄새 맡는다, 냄새 맡아. <laughs> 됐냐? 바들바들 떨고 있어. 아, 자꾸 냄새 맡았어. 뭐야?
나 바로 옆에 있는데 못 찾네. 뭐 발견한 거야 지금? 어, 뭐야? 어쩌자고? 어, 왜 이래? 버그요? 버그네 이거. 웅크려. 이거 버그다. 게임이니까 버그가 일어날 수도 있어요. 계속 똑같네. 근데 내가 가서 죽어야 되는 게 마음에 안 드네. 에이. 뭐 단서가 안 보여가지고 그냥 왔는데. 여기 겁나 죽네. 어? 뭐야, 여기 출구네? 어, 완전 몰랐어. 여기 있다, 삼각축 크랭크. 얘를 여기다 이렇게 놔. 여기다 놓고 얘를 눌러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숨어 있어. 헬바 딸바 바바디. 왔다 왔다. 자, 즐감하세요. <laughs> 즐감하세요. 가자. 아, 아니 저 책에 쌓여있는 거 출구가 안 보여가지고 뭔가 제대로 힌트를 못 얻었어. 소리 나니까 또 쫓아온다, 씨. 아저씨 쫓아올 것 같아, 느낌이. 알았어! 간다! 와야우! 됐다. 됐네요. 아, 한참 죽었다, 저기서. 방법을 잘 몰라서. 여기 가면 바로 죽겠지? 어이씨, 딱 봐도 죽을 것 같잖아. 뭐 여기 잠그는 거 없니? <laughs> 이 책 같은 걸 들어서 덮는다던가. 어? 와, 이거 발견 못할 뻔했다, 진짜.
자, 가. 가서 저길 막아줘. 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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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됐다! 헤이, 헤이, 올라가. 저 또, 점프! 아, 다시 끌고 와야 돼. 자, 일로 와. 아, 게임 재밌네요. 여기까지 했는데. 어디가, 어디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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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스톱! 어라차차차! 오케이. 아. 아하. 아하하하. 아, 좋아. 어디야, 어디야. 라이터를 켜라! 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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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드 놓칠 뻔했다. <laughs> 오. 아, 진짜 깜짝 놀랐네. 아, 진짜. 되게 아저씨 되게 안 들어가네, 손이. 맞아. 아유, 그만, 그만 더듬어. 그만 더듬어, 아저씨. 손버릇이 안 좋네. 뭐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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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씨. 자, 스톱. 스톱. 이 타이밍 말씀하시는 거죠? 오케이. 그러네요. 역시 페이스맨 코치님. 또 방심하면 안 돼. 아니다, 다 끝났나 보다. 야씨. 오! 뭐야, 쫓아오나 봐. 쫓아온다, 쫓아온다. 진짜! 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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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스윙! 오! 아! 어느 쪽이야? 왜 안 붙어? 어떻게 해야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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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머리를 써, 머리를 써. 자, 갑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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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 그렇지. 예, 탁 잡아야 돼요. 탁 잡아야 돼. 헤매면 안 돼. 헤매면 안 돼요. 손에 걸려도 안 되고. 이렇게, 바로 이렇게 가서 딱 잡아야지 타이밍이 나와. 죽었어? 오, 움직여줘. 악마다, 악마. 악마를 보았다. 아, 난 라이터에 불을 붙였다. <clears throat> 손을 잃고 발차기를 하는 거야? <laughs> 아, 발차기의 달인 리신. 이쿠 갑니다. 잠들었나봐. 아, 이거 재밌네요. 어쨌든 사이베리아랑은 거의 180도 느낌을 주는 그런 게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 잡는 건가 봐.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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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뭐야 이건.